우선 그 서울시가 지금 앞에서 의원님들이 말씀이 많이 계셨는데 이 사회와 그다음에 교육행정과 굉장히 역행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은 먼저요. 그 학교 업무용 소프트웨어 일괄 구입에 관한 그 횡령건에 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그 서울시 교육청은 그 올해 학교 업무 경감과 예산 절감을 이유로 총 90억 원을 학교 운영비에서 차감해서 그 MS 오피스와 한글 워드 등 일괄 구매를 하고 또 일선 학교가 집행해야 할 학교 운영비를 교육청이 교육행정기관까지 포함해서 집행했지요.
예. 예.
네, 집행했죠. 이것은 지방재정법 제47조 예산의 목적의 사용금지 조항 위반으로 공무원 징계 양정 규정상 중징계에 해당하는 행위인 거 아십니까?
지금 MS하고 아래 한글 부분을 저희가 학교의 업무, 그걸 모든 학교가 다 두 회사와 계약서를 체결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일괄적으로 지금 교육청에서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일괄해서 예, 90억 예산을 한 20여억 원을 전락하면서
학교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근데 그것이요, 지방재정법에 위반됐다는 겁니다. 그거 한번 보세요.
예,
지방재정법에 위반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모르고 하셨는데.
그렇게 판단하십니까?
아니, 네네.
저희는 그렇게 예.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것은 그 한글 프로그램 구매와 관련해서 1, 2차에 걸쳐서 입찰에 참여하지 않는 업체와 예상 가격의 99% 이상으로 수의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예.
이게 그 업체하고 무슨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까?
제가 지금 바로 저희가 90, 그러니까 학교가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교육청이 집단으로 하기 때문에 20여억 원을 저희가 전략한 걸로 저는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만약에 그러신다 그러면 보고가 잘못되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예. 29억 원.
왜냐하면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수의계약을 따내기 위해서 그 이와 같은 일을 지금 저지른 걸라고 보는데, 교육관님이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아니 일부러 모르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제가 이제 질문 끝난 다음에 답변해 주세요.
아닙니다. 이것은 다른, 예.
하시는 건지 도대체 막 동문서답만 계속 하시는데요. 이와 같은 프로그램을 구매한 것이 결국은 독점 규제. 그러면 왜 이것을 입찰 안 하고 왜 수의계약을 했습니까? 아니 이거 입찰하도록 돼 있죠.
아니요. 이 부분은요. MS하고 한글 워드만 해당되는 겁니다.
글쎄요. 근데 그런 것은 아니, 네, 아니 무조건 입찰하도록 돼 있죠.
다른 회사가 MS를 하는 다른 회사가 있지 않지 않습니까?
MS밖에 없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 한글 워드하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일부러 거기하고 수의계약을 하신 거죠. 입찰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아니 모든 학교를 얘기하지 마시고 교육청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 모든 학교에서 MS 프로그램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왜 모든 학교를 자꾸만 핑계를 대세요?
그러니까 아니, MS 오피스를 어디서 삽니까?
교육청, 아예 그렇지 않다니까요.
MS 회사 외에 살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독점 규제, 그다음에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제19조 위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이게 사법기관에 아마 고발이 돼야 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이 서울시 교육청은 지금 보면 지금 뭐 출판 기념회 한 거, 그 다음에 비서실장의 비리, 그 다음에 심지어는 국정교과서 부교재, 국정교과서 나오지도 않았는데 부교재 발간하려고 준비한다는 거는 뭡니까?
이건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 이제 전북교육청 네 군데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국정교과서가 나오질 않았는데 국정교과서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이것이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것을 부교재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판단을 해야지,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부교재 발간을 준비합니까?
예. MS 오피스하고 한글 워드는 이것은 정확히 두 회사가 독점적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29억을 전락했습니다.
아, 그러면은요.
저희가 학교에서 하는데 100억 정도를 입찰도 했고요.
자, 그럼 반대로요. 네.
당연히 형식, 네, 예.
아니, 반대로요. 제가 묻는 것만 답변해 주세요. 제가 묻는 거에 답변하세요.
아니, 이거 수의계약이 아니고요.
그러면 아예 수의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왜 자꾸만 여기 이 자리에서 막 저기 하려고 그러세요?
예. 입찰이 유찰돼서 수의계약한 걸로 지금 제가 보고를 받아요. 입찰이 유찰돼서 수의계약을 한 것으로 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말씀을 잘못하시잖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1차, 2차에 입찰했는데 입찰하지 않고 이상한 회사가 들어와가지고 했는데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 아까는? 이게 단독으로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자리가 어느 자리인데 와서 그렇게 막 그렇게 그냥 거짓말 증언하십니까?
업체가 한 군데밖에 없어서
도대체 제가
예.
1, 2차 유찰돼서 수익했다고.
보기에는요, 우리 그 교육감님 사실이 아닙니다.
아니, 지금 정확히,
사퇴하십시오.
아니, 제가 이거 한글은 업체가 한 곳밖에 없어서 1, 2차가 유찰되었고, 따라서 수의계약한,
여러 가지가요. 아니, 여러 가지가요. 완전히 청개구리 행정.
MS 오피스와 한글 워드는 단일 품목입니다.
학교 운영을 뺀 게 아니라 학교.
아니에요?
자, 이현재 의원님, 이따가 추가 질의 해주시기 바라고요.
저희가 90억을 학교에 준 겁니다, 이건.
추가 질의로. 예.
와서 계속 리징을 하라고 말해요.
저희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와서 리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